깊어가는 가을, 계속되는 사회적 거리두기와 갑작스러운 한파로 거리의 풍경도 사람들의 마음도 바래갈 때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새롭게 물들일 2021 하반기 박옥수목사 온라인 성경 세미나가 시작됐다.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기쁜 소식 선교회의 설립자 박옥수 목사를 강사로 한 성경 세미나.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작년 5월부터 꾸준히 온라인으로 진행되면서 최근까지 해외 661개 방송사를 통해 방영돼 그야말로 팬데믹 시대의 새로운 복음의 장을 열어가고 있다. 이에 국내 교회 성도들도 이번 성경 세미나를 두고 약 한 달여 전부터 마음을 쏟아 전도에 나섰다. 기존에 해오던 개인 전도나 전단지 전도, 찾아가는 성경 공부와 더불어 지역 및 구역 단위로 성경 세미나를 매주 개최하기도 하고 부서별 특색을 살린 온라인 테마 행사와 SNS 홍보로 친근하게 사람들에게 다가갔다. 또한 거리에 가판을 펴고 사람들을 만나 직접 성경 세미나 소식을 알리고 복음을 전하기도 했다.
이번 하반기 성경 세미나를 준비하면서 전단지와 가판, 온라인 등 다양하게 성경 세미나를 홍보했습니다. 특히 가판 전도에서는 많은 분들이 박 목사님을 아신다고 하시고 관심을 가지셨는데 코로나로 힘든 시국에 말씀을 듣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저희는 만수 6동에서 가판을 했는데 기성교회에 오래 다니셨던 분이 박 목사님의 말씀을 들어보신 적이 있다고 하시면서 이번 세미나에 꼭 오셔서 말씀을 듣기로 하셨습니다. 이번 성경 세미나에 인천 시민들이 참석해 복음을 들을 걸 생각하니 저희 마음에 정말 소망이 됩니다.
유동인구와 차량이 많은 시내 한복판에서도 짧은 메시지를 담은 성경 세미나 광고를 볼 수 있었다. 서울 지역에서는 시내 대형 전광판 광고를 약 28,500회, 하루에 약 500만 명 이상에게 노출했다. 또한 신문 지면 광고, YTN 채널 및 지역 방송 채널을 통한 TV 광고 송출도 꾸준히 진행됐다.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도우실 거라는 믿음 안에서 성경 세미나 소식에 발을 내디뎠다.
정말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능을 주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면 우리에게 어떤 분들을 붙여주신다 할지라도 이 소망을 그들에게 참 전해줄 수 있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참 우리가 하루하루를 이 가판을 하면서 참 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마음이 들어집니다.
성경 세미나 첫날인 17일 저녁, 선교회를 알리는 홍보 영상과 함께 전 세계가 함께하는 2021 하반기 박옥수 목사 온라인 성경 세미나가 막을 올렸다. 유튜브 생중계와 함께 영어, 불어, 스페인어, 러시아어, 중국어 5개 외국어 채널도 함께 운영돼 해외 시청자들의 참여를 도왔다. 기쁜 소식 선교회 총회장 임민철 목사의 대표기도, 그리고 이번 성경 세미나를 기다리고 축하하는 해외 목회자들의 축사와 간증이 영상을 통해 전해졌다.
Pastor Park that in the midst of this pandemic, he didn't shrink back.
특히 박옥수 목사의 미국 전도 여행에서 면담했던 미국 국제등대 기도회협회 진 로플러 회장의 축사, 미국 맨해튼 동산 아프리카 감리교 성공회교회 찰스 자우 목사의 간증이 세미나를 더욱 풍성하게
He continued to advance the gospel, finding out ways how we could come together.
So if our foundation is established on the fact that we are already righteous.
했다. 지난 미국 전도 여행에서 동행했던 그라시아스 합창단도 이번 성경 세미나에서 아름다운 찬양으로 참석자들의 마음을 열었다. 이번 가을 미국 10개 주요 도시에서 많은 목회자들과 시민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미국의 새로운 복음의 역사를 쓰고 돌아온 박옥수 목사. 압곡동 시절 어렵게 사역을 하던 순간 늘 도우시던 하나님을 통해 믿음을 배우며 걸어온 60년의 사역. 그리고 최근 미국 전도여행을 통해 놀랍게 일하신 하나님을 간증했다. 그리고 이 간증 속에 담긴 소망은 이번 성경 세미나에 평소 기도하던 주변 지인들과 가족들을 초청한 성도들에게도 구원의 역사를 보겠다는 소망이 되었다.
오늘 목사님 말씀처럼 4명의 문둥이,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을 들어서 일하시는 하나님, 목사님은 아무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었고, 그런데 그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주시고 도우시고 또 결혼도 하시고 자녀도 낳게 하신 그 하나님을 간증하셨는데요. 저에게도 그 하나님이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100명을 초청하는 부분에 믿음으로 발을 내딛었는데 놀랍게도 역사하시고 또 초청한 분들이 오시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했고요. 또 그 발걸음을 이끄신 하나님께서 구원까지 능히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비대면 교류가 시작된 지도 어느덧 1년 반이 지난 지금, 이제는 비대면 전도도 익숙해져 보다 다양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며 성경 세미나 초청이 이루어졌다.
무엇보다 평소 꾸준히 진행해오던 찾아가는 성경 공부를 통해 연결된 사람들이 많았다. 덕분에 성경 세미나가 시작된 후에는 성도들이 직접 소규모로 지인들이나 친척들을 만나 함께 성경 세미나를 시청하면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이야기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졌다.
저희가 신년사 말씀을 들으면서 그렇다면 저희 나주 지역에도 하나님이 구석구석 복음을 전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이제 그런 마음들을 형제 자매님들이 갖게 되셨어요. 그러면서 나주 지역에 어떻게 하면 구석구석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하다가 나주에 이장님들, 통장님들이 참 많으신데 그분들 한 분 한 분 사귀며 그 마을 분들이 다 연결이 되면서 나주 구석구석 복음을 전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지혜를 저희가 얻게 됐습니다. 함께해요 나주TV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서 저희가 인터넷 방송을 이렇게 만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방송 이름으로 이장님들을 찾아다니면서 인사드리고 또 사귐을 갖고 만나면서 참 그분들과 많이 가까워졌어요. 나주에 지금 600분이 넘는 이장님들이 계시는데 지금 전부 다 만나지 못했지만 계속해서 참 이렇게 만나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마음을 열고 계셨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또 이렇게 들으시면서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그 마을에. 그래서 지금 정말 여러 개의 마을에 이 복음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들으셨거든요. 그러면서 복음을 듣고 또 그 가운데 또 교제가 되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그분들과는 또 나중에 또 성경 공부로 다시 만남을 가질 그런 약속을 하고 돌아오고.
그런 가운데 박옥수 목사는 매시간 신실하게 복음을 전했다. 자신의 생각을 따라가는 사람과 성경에 적힌 말씀을 믿는 사람의 차이에 대해 설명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흘리신 보혈로 우리의 죄가 완벽하게 씻겼다는 말씀을 믿어야 한다고 강하게 이야기했다.
And importance.
내 죄를 사하러 오신 내 죄를 안 사했겠습니까?
He came to wash my sins. Do you think he didn't wash my sins?
적당히 했겠어? 아니요, 완벽하게 내 죄를 십자가에 완벽하게 죄값 지불하고 우리를 그래서 건져냈습니다.
Do you think he washed our sins roughly? No way. He washed our sins perfectly and saved us from our sins.
오늘 많은 사람 그래도 죄인이라고 그럽니다.
But still today, many people think that they are sinners.
주님이 들으면 너무너무 섭섭한 소리죠.
If Jesus hears you say that, he'll be disappointed.
우린 죄인이 아닙니다.
We are no longer sinners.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며 주님 죄값을 다 지불했습니다.
At the cross, as he shed his blood, he paid all the wages of our sins.
우리 죄를 다 씻었다는 것입니다.
He washed all our sins as white as snow.
눈보다 더 희게 했습니다.
He made us holy.
거룩하게, 깨끗하게, 흠도 없이 티도 없이 하셨습니다.
He made us clean. He made us blemishless. He made us blemishless.
얼마나 놀랍습니까?
How amazing this is.
제가 어제 성경 세미나를 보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손발에 다 못이 박히시고 창에 찔리시고 그 많은 피를 흘리시면서 저희가 정말 죄를 질 수밖에 없었는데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것을 제가 거기서 절실히 느꼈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우리 주님이 저를 의롭게 해주셨으니까 주님 말씀대로 감사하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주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바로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영화롭게 해드리지 못했던 저를 이번에 하나님의 사랑을 밝게 알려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믿게 하여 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내 죄를 주님이 다 담당하시고 이제는 나의 죄뿐만 아니라 모든 허물을 우리 주님이 담당하시고 가져가 주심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복음을 듣고 기뻐하는 이들의 간증이 하나둘 들려오기 시작했다.
성경을 모르고 오늘 집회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내가 죄 때문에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돌아가셔서 내가 천국 갈 수 있다는 확실히 생겼습니다.
예수님께서 저 죄를 다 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한편 세계 각국 각 도시를 대표하는 목회자들이 축사와 간증 영상으로 성경 세미나에 함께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돌렸다. 진정한 복음을 만난 후 얻게 된 놀라운 변화를 진솔하게 전한 목회자들. 그들은 박옥수 목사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계속해서 말씀을 배우고 양육받으며 함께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뜻을 보였다. 그들이 들은 복음의 말씀. 박옥수 목사는 매시간 구원은 인간의 행위와는 전혀 상관없이 오직 예수님을 통해 이뤄진다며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이 예수님이 아닌 자신의 선한 것으로 천국에 가려고 하는 세태를 비판했다. 그러면서 성경 말씀을 하나하나 짚어가며 성경에 기록된 죄사함을 받는 방법을 설명했고 해외뿐 아니라 국내 기성교회 목회자들의 마음에도 말씀이 일하기 시작했다.
오늘 목사님의 이 말씀이 처음부터 끝까지 성경에 없는 건 하나도 없고 오로지 성경대로, 그리고 아주 순수하게 아주 고차원적인 어떤 논리적이나 철학적이나 어떤 그 어려운 말 안 쓰고 우리가 모두가 다 쉽게 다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순수하고 가장 근본적인 그 우리 예수 믿는 신앙생활의 최고 핵심 초점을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우리 박 목사님 설교를 몇 번 들었지만은 성경에서 이탈되거나 그런 일이 없고 꼭 성경을 기초해서 성경 안에서 거기서 간증도 나오고 참 순수한 성경 안에서 성경으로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쉽게 그렇게 말씀을 주셔서 나도 목사인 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아서 나 왜 성경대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성경 세미나가 진행되는 닷새 동안 매시간 다른 주제로 말씀을 전한 박옥수 목사. 그러나 언제나 모든 말씀의 결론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는 복음이었다. 오늘날 죄인이라고 하는 기독교인들이 많지만 그것은 성경 말씀이 아닌 자신의 생각을 믿기 때문임을 강하게 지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와 그 하신 일은 결코 헛되지 않다고 힘차게 외쳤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의 죄를 모두 사해 주셨는데 제가 전에 다니던 교회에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지만 그것은 원죄에 대한 죄를 사해 주신 것이고 제가 앞으로 미래나 현재에 대해서 죄 짓는 것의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회개하면서 살아가면 된다는 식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 목사님께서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모든 것을 다 사하였기 때문에 저의 죄는 없고 저는 깨끗한 그런 부분이라는 데에서 믿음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쓰신 두 개의 언약, 지켜야만 복을 받기에 그 누구도 복을 받을 수 없었던 구약은 폐기되고 예수님께서 땅에 쓰신 새 언약, 믿기만 하면 죄사함을 얻는 은혜의 법이 이번 성경 세미나를 통해 전 세계에 전해졌다.
너무 편한 거예요.
오직 성경이 전하려는 단 하나의 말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완벽하게 사하셨다는 그 말씀이 성경 세미나에 참석한 이들의 마음을 죄에서 해방시켰다.
첫 번째 언약, 우리가 그 법을 지키면 복을 받고 못 지키면 저주를 받는 거예요.
Iniquity. In the first covenant, if you keep the law well, we are blessed. If not, we are cursed.
새 언약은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 죄를 사하고 우리 죄를 기억지 않다고 할 그건 예수님의 책임입니다.
But in the new covenant, it is Jesus who washes our sin, and He does not remember our sins. That's His responsibility.
예수님 약속대로 우리 죄를 사하고 십자가에 사하고 우리 죄를 기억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As He promised, He washed our sins at the cross, and He doesn't remember our sins anymore.
우리가 죄를 사함받기 뭘 한다면은 예수님 우리 죄를 잘못 사했다는 겁니다.
If you have to do certain thing to have our sins washed, it sounds like Jesus did it wrong.
우리가 죄 사함받기 해야 할 일이 하나도 없도록
There's nothing left for us to do to have our sins washed.
예수 우리 죄를 완벽하게 사했습니다.
For that, Jesus washed our sins perfectly.
이것이 성경입니다.
This is the Bible.
정말 감사합니다. 제 죄를 다 씻어주시고 제 죄를 하나님이 다 사해 주시고 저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시니 너무 감사하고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될지 하나님을 믿는 것밖에 보답이 안 되니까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보잘것없는 저 죄를 다 그렇게 사해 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또 죽을 때까지 <laughs> 생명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이 이렇게 돌봐주신다고 하니까 죄를 다 감해주시고 하신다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인간의 행위와 상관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흘리신 보혈의 능력으로 완벽하게 이루어진 영원한 죄사함. 그 기쁨과 행복으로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가득 채운 성경 세미나를 통해 올가을 풍성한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